여러분들의 시간을 10배 더 가치있게. 안녕하세요. 경매유이사입니다. 오늘은 절대 이런 빌라 아니면 이런 유형의 물건은 입찰하시면 안 된다 라고 말씀드리려고 가져온 물건이고요. 이런 물건을 흔하게 많이 입찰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물건 입찰하시는 분들이 블랙홀처럼 계속 보증금을 미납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유형의 물건은 절대 입찰하면 안 된다 라는 걸 말씀드리려고 제가 이 사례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절대 추천 물건이 아니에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부분 염두에 두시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물건은 북부 8개 2022 타경 3769 다세대 물건이고요. 이건 제가 수강생분이랑 같이 현장 답사도 다녀온 물건이에요. 그래서 이 물건은 동대문구 장안동에 있는 빌라 물건이고요. 보시면은 감정가가 3억 6,400이죠. 그리고 지금 최저가가 무려 33%까지 떨어져서 1억 1,900만 원입니다. 이게 지금 13평 43제곱미터에 깨끗해 보이는 빌라예요. 그럼 지금 1억 1,900 엄청 매력적이죠, 가격이. 그래서 이 물건을 와, 싸다라고 해서 입찰 들어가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아서 제가 안타까운 마음에 유튜브 영상을 다시 한번 찍어 보았는데요. 이런 물건이 왜 위험한지 제가 이 사례를 가지고 한번 설명을 드려 볼게요. 그래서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지금 4층이고요. 6층 중 4층입니다. 그리고 연식은 15년식 빌라 물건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오늘은 이 물건은 입지 분석은 하지 않고 시세만 간단하게 보면서 그 다음에 바로 권리 분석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릴게요. 이 빌라 물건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장안평역 바로 위에 위치한 빌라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지도를 보시면은 여기 바로 위쪽에 엄청 가깝죠? 입지도 엄청 좋아요. 그리고 여기 아파트 바로 밑에 있는 빌라 물건이고요. 주변에 그래도 이쪽 역 근처로는 어느 정도 인프라가 잘 발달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 혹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15년식 물건이기 때문에 제가 한 13년 정도로 당겨 볼게요. 그러면은 여기 지금 빌라 물건 다 있죠? 그럼 아까 43제곱미터 물건이 15년식이었어요. 그리고 그 빌라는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EV라고 보이는 거 보시나요? EV. 이게 지금 엘리베이터예요. 그래서 엘리베이터가 있는 5층 중 4층의 빌라 물건이고요. 그러니까 엘리베이터 없는 것보다는 당연히 시세가 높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시세를 보시면 이건 56제곱미터고요. 그리고 여기는 32제곱미터가 1억 8천, 28, 30, 45가 2억 7천 하나 있네요. 이거는 진짜 있는 물건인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근데 허위 매물 아니라고 하는 거 보니까 일단은 그러려니 하는데, 일단은 이것도 뭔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일단은 제가 시세 조사를 해봤을 때 이 가격은 조금 말이 안 되는 가격이긴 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그 이외에는 40제곱미터대가 지금 3억을 훌쩍 넘어가고 있습니다. 훌쩍 넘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3억 1000이고 여기도 이거 신축이니까 3억부터 시작하고요. 그리고 여기 좀 그나마 좀 싸네요. 41제곱미터 5층 중에 5층 월세 낀 물건 11년식이니까 당연히 엘리베이터는 없을 거고요. 거기 5층 중 5층이 2억 3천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 경매 물건은 엘리베이터 있고 탑층도 아니고 그리고 연식도 이거보다 훨씬 앞서 있고요. 그리고 월세 낀 매물은 시세가 또 평균적으로 또 낮습니다. 그래서 많은 부분에 있어서 지금 부동산 경매 나온 물건이 압도적으로 좋은 물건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랑 시세 차이가 당연히 날 수밖에 없죠. 근데 이런 물건이 지금 2억 3천입니다. 그래서 이 물건은 지금 최저가가 1억 1,900이죠. 그래서 이런 물건은 꼭 입찰하시는 분들이 생기더라고요, 보니까. 그럼 이렇게 되면은 여기 지금 밑에 입찰 보증금 보이시나요? 입찰 보증금 1,200만 원 정도를 바로 잃어버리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물건은 왜 입찰하면 안 되는지 권리 분석을 이제부터 두 번째로 해보도록 할게요. 이 물건 같은 경우에 제가 권리 분석 볼 때는 항상 등기부부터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쭉 내려볼게요. 그래서 요약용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갑구에는 가압류, 압류, 강제경매 개시결정 이렇게 있고 그 다음 을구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쵸? 그러면은 우리 7가지 압류, 가압류, 저당권, 근저당권, 경매 개시결정 기입등기, 담보가등기, 전세권 이렇게 7가지 배웠었죠. 그래서 이 말소기준권리 후보군이 7가지인데 여기서 가장 빠른 게 말소기준권리가 되고 그 말소기준권리는 가장 빠른 거 17년도 6월달인 5번 가압류가 가장 빠르겠죠. 그러면 이게 말소기준권리가 되고 5번이요. 그리고 나머지는 말소기준권리 다 포함해서 전부 다 사라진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럼 지금 등기부등본을 봤을 때는 안전합니다. 그쵸? 등기부등본상 인수해야 될 일은 없는 거예요. 그럼 요번에는 매각 물건 명세서를 볼게요. 보면은 우리 아까 말소기준 권리는 17년도 6월 7일 가압류 5번이었었죠, 아까. 근데 여기 보니까 여기 임차인분이 있는데 보증금도 모르고 차임도 모르고 그 다음 전입신고만 16년도 7월 14일에 했습니다. 그리고 확정일자도 모르고 배당 신청도 안 했어요. 그러면 이거 뭐지? 이거 뭐 그냥 허위인가? 아니면은 뭐 소유자인가? 그럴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입찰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실제로 보면은 이게 지금 말소기준 권리보다 말소기준 권리가 17년도 6월 7일이면 이거보다 늦은 임차인이면은 어차피 명도 대상이고 돈을 물어줄 필요가 없어요. 하지만 이 날짜 17년도 6월 7일보다 이 임차인의 전입신고 다음날 0시인 16년도 7월 15일 0시에 이 임차인의 대항력이 발생되는데 임차인의 대항력이 더 빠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임차인은 물어줘야 된다. 보증금이 얼마가 됐든 낙찰자가 물어줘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 임차인분께서 배당 요구 신청을 안 했어요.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임차인분은 난 이 경매에 참여하지 않을 거예요 라는 말입니다. 그럼 참여하지 않겠다는 말은 곧 이 우리가 낙찰자가 낙찰을 받잖아요. 그럼 예를 들어서 뭐 2억이 받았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2억을 해서 다른 거 근저당권이나 아니면 이런 기타 권리들을 다 물어주고 1억이 남았어요. 그럼 1억을 이 임차인한테 주냐? 아닙니다. 남은 1억은 소유자 겸 채무자한테 1억을 주고 이 임차인의 보증금은 그대로 우리가 낙찰자가 다 인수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물건은 처음에 이 보증금액을 모르면 절대 입찰을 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이 임차인이 가장인지 아니면은 진짜 임차인인지 그런 것도 판단을 해봐야 되는데요. 이 부분에 대한 제가 팁을 같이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요. 이 임차인분이 선순위 임차인인지 아니면 진짜 임차인인지 아니면은 가짜 임차인인지 밝혀내는 방법 중 첫 번째는요. 여기에 근저당이 중에서 은행이 있는지 확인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3억짜리 물건이에요. 근데 전세가 2억 5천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은 은행에서 대출을 해줄까요? 그쵸? 안 해줍니다. 은행이 정말 철저하게 여기 선순위 임차인이 있는지 아니면 심지어 나의 가족이라도 전입신고가 되어 있으면은 이 사람에 대한 모든 서류를 다 요구를 해요. 그리고 실제로 임대차 계약이 아니다라는 무상거주 확약서나 확인서까지 요구를 합니다. 은행에서요. 그렇기 때문에 은행에서 정말 철저하게 여기 누가 살고 있는지 전세가 있는지 임차가 되어 있는지 다 확인을 하기 때문에 은행이 있다라는 것은 이 임차인분이 가장임차인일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는 반증이 됩니다. 그래서 이 물건 같은 경우는 근데 보면은 전혀 이런 은행이나 그런 곳이 안 보이죠? 이거 은행은 가압류 들어간 은행이고요. 근저당권, 이 부동산 자체에 설정된 그런 대출은 따로 없다는 겁니다. 그렇다는 말은 이 임차인분이 실제 임차인이 될 수도 있다라고 가정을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알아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빌라, 여기에 지금 동대문구 장안동에 위치한 빌라들의 거래, 기존 거래 사례들을 전부 다 가지고 온 건데요. 이거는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주소, 여기 419-2번 경매 물건이 지금 419-2번이죠. 그래서 이 물건에 기존에 전세가 있는지 월세가 있었는지 그런 부분을 파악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지금 똑같은 포에버빌, 이것도 포에버빌 맞죠? 그러면 이 빌라에서 어떤 전세가 있었는지 어떤 월세가 있었는지 확인을 하는 건데, 여기 밑에 거부터 보시면은 월세라고 돼 있죠? 16년도 9월 8일에 계약이 됐다는 소리고요. 이게 2천에 110만 원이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만약에 실제로 이 임차인분이 월세인지 전세인지 모르죠. 근데 만약에 월세 임차인이라고 하면은 이 금액에 받으면 정말 대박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임차인분들 이제 특수물건 할 때 이런 분들 이제 현장 답사 가서 다 조사하고 그러시는 이유가 수익이 크게 남기 때문에 이렇게 조사를 하러 가시는 거예요. 근데 이 월세 물건이면 정말 대박이에요. 근데 반대로 이 물건을 한번 볼게요. 이거는 16년도 7월 25일 날 계약이 된 건데 이거는 층수가 2층입니다. 2층 물건이요. 그럼 이건 해당이 안 되죠. 경매 물건은 4층이었으니까요. 근데 여기 지금 위에 거 보실게요. 이거는 43제곱미터고 16년도 7월 14일. 이거 보이시나요? 16년도 7월 14일에 전입하셨어요. 그러면은 이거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게 되는 겁니다. 그쵸? 그럼 이분의 전세금은 얼마냐? 2억 7천만 원이에요. 그러면은 아까 제가 뭐라고 했죠? 낙찰받은 금액이랑 관계없이 전부 다 물어줘야 된다고 했죠? 그럼 만약에 이거를 제가 최저가로 해서 1억 2천만 원에 낙찰을 받았어요. 그러면은 이 임차인분은 단 한 푼도 받지 못하지만 대항력이 있기 때문에 2억 7천을 추가로 물어줘야 됩니다. 그러면은 1억 2천에 2억 7천에서 이 빌라를 3억 9천만 원에 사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시세가 이거 아까 2억대도 있었고 뭐 3억대도 있었는데 보통 여기 시세가 평당 2,200만 원 정도로 3억에서 3억 1천 정도 합니다. 그러면은 내가 이 물건을 1억 2천만 원에 사게 되면은 9천만 원 정도, 3억 9천으로 실제로는 사는 거기 때문에 시세보다 9천만 원 더 비싸게 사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이걸 사도 무조건 손해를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입찰 보증금을 포기하고 미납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물건은 가장 임차인이 아니라 진성 임차인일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거의 90%, 95% 이상 이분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물건은 절대 입찰을 하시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제가 이런 권리 아니면은 가장임차인을 판단을 해가지고 이제 수익을 내고 입찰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위험한 물건 사례들을 모르고 입찰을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아서 안타까운 마음에 이런 물건을 입찰하지 말자라는 마음에서 영상을 찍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물건들이 근데 상당히 많아요. 그리고 상당히 많이 입찰을 들어가시고 미납을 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런 권리분석 정말 기초적인 부분만 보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아까 말소기준 권리보다 임차인분이 빨리 전입을 하셨고 대항력도 있는 임차인인데 보증금도 알 수가 없는 상태에 배당 요구도 신청 안 했어요. 그럼 이런 물건은 초반에는 그냥 입찰을 안 하시는 게 편하게 처음에 시작할 수도 있는 방법입니다. 오늘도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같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